안녕하세요. 브이독서입니다. 오늘 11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 내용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생각대로 된다. 너무나 유명한 말이죠. 사람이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나이팅게일은 그가 진행한 가장 유명한 프로그램인 가장 낯선 비밀에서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라고 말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라고 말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단 한 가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단 한 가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내가 나를 지배한다. 내가 나를 지배한다. 내가 나를 지배한다. 인간만이 가진 6가지 위대한 자기 지적 능력. 인간만이 가진 6가지 위대한 지적 능력, 지적 능력, 위대한 지적 능력. 당신이 뭔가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꾼다면 바라보는 대상이 바뀔 것이다. 당신이 뭔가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꾼다면 바라보는 대상이 바뀔 것이다. 관점을 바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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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점을 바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원하는 세계에 생각의 주파수를 맞춰라. 원하는 세계에 생각의 주파수를 맞춰라. 생각은 에너지다. 원하는 세계에 생각의 주파수를 맞춰라. 생각은 에너지다. 우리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주파수는 우리가 무엇을 끌어당길 것인지 지시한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라고 나이팅게일은 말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단 한 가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내가 나를 지배한다. 인간만이 가진 6가지 위대한 지적 능력. 당신이 뭔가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꾼다면 바라보는 대상이 바뀔 것이다. 관점을 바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원하는 세계에 생각의 주파수를 맞춰라. 생각은 에너지다. 우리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주파수는 우리가 무엇을 끌어당길 것인지 지시한다. 오늘 2025년 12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부의 독서입니다. 부의 독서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